지금 일도 안 하는데 어떻게 먹고 살아요?
그냥 전에 벌어놓은,
벌어놓은 돈? 벌어놓은 돈이 얼마나 있어요?
음, 제가 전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말씀드리면 제가 경매로 투자할 수 있는 돈은 한 삼천만 원,
네. 삼천만 원. 그리고 지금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스물여섯입니다.
스물여섯. 집도 멀리서 온다 그랬죠?
예, 강원도 강릉입니다.
그 삼천만 원은 어떻게 벌었어요?
아,
군대 갔다 오고 뭐 하면은 그냥 막짝같이 모아 버는 돈 아닌가, 그 정도는?
네, 열심히 일했습니다.
뭐, 뭐 했어요?
햄버거 팔았습니다.
뭐 자영업으로?
아, 그러니까 저 어머니가 <clears throat> 어머니 아버지가 리조트라는 곳에 롯데리아를 이제 인수를 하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음, 열심히 일했죠.
음, 음.
그래서 월급 받으면서.
좋아요. 자, 일단 본인 나이에 그만한 돈이 있는 사람도 극히 드물어요. 극히 드물고, 그 돈이 있더라도 내가 이제부터 경매를 하겠다는 사람은 극극히 드물어요. 본인은 이건 이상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나이 때. 그 이상한 거를, 특이한 거를 특별하게 바꿔야 되는 게 본인 임무란 말이야. 야, 특이한 애야가 아니라, 야, 쟤 특별한 애야. 이걸로 바꿔야 된단 말이야. 지금까지는 좀 특이하고, 뭐 특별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 뭔가 성과가 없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뭐 궁극적으로는 뭐 더 벌고 싶지만 당장은 이렇게 하고 싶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없어. 본인은 그냥 특별한 거야. 특별한 사람을 만들어야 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그냥 시간이 지나면 상가든 뭐든 무조건 받아, 본, 당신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 시간이 삼 개월이 될지 삼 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무조건 받을 거야. 뭐라도. 받고 그만큼 심사숙고하고 오래 걸릴수록 더 좋은 걸 받을 거고, 다음 달에 받는다면 좀 덜 좋은 걸 받겠지. 그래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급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리고 나름대로 뭐 보고 다닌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 나름대로라는 게 상당히 애매한 부분이거든요. 뭐 많이 있는데 왜 그런 말을 하지? 난 이렇게 들렸어. 그런 거 많은데 왜 그런 말을 하지? 그게 하루에 열 개를 본다, 아니면 하루에 한 개를 본다, 이런 것도 있지만 한 일 년 봐보니까 뭐 한 달에 한 번씩은 나오던데? 이런 기준이 다르니까 둘이.
아, 예.
그렇잖아요?
네.
한 달에 한 번 나오는 것도 나는 내가 보기엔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두 달 동안에 못, 받, 못 찾았다는 거는 뭐 나보다 못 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거고. 지금 한 건 당연한 거지만 당, 본인은 특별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그 목표만 갖고 있으면 무조건 된다. 아시겠죠? 두 달 했다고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수도 없는 물건을 봤다고 저한테 오더라도 저는 똑같은 말밖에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성급하지 말고 조금 더 꾸준히 가라. 그래서 목표를 내가 특별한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 목표를 가시기 바랍니다. 자, 돈 모았고 어린 나이에 어, 경매에 관심 있고 경매를 낙찰받아 월세를 받는다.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일 거예요. 이것까지만 해놓으면 이게 뭐 땅이니 뭐니 이런 건 그 다음에 생각하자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